이제 이 과목 데이터 탐색을 시작할게요. 21번. 다음 중 대표값 관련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평균은 중앙값보다 이상값의 영향을 더 적게 받는다. 예를 들어 3, 2, 1, 5, 10으로 이루어진 집단과 3, 2, 1, 5, 100으로 이루어진 집단이 있다고 해볼게요. 중앙값은 크기 순으로 정렬했을 때 가운데 오는 값이니까 크기 순으로 가운데 오는 값은 3이죠. 그리고 후자의 집단도 마찬가지로 중앙값은 3입니다. 근데 평균을 계산해보면 당연하게도 전자에 비해서는 후자가 평균이 더 높겠죠? 이렇듯이 평균은 이상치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됩니다. 22번. 제주시의 1인당 1일 생활 폐기 물량은 표준 편차가 0.5kg인 정규분포를 이루고 있다. 제주시 주민들의 평균 생활 폐기 물량이 1kg이라는 가설을 검정하기 위해 시민 25명을 뽑아 실제 1일 생활 폐기 물량을 조사하였더니 1.3kg이었다. 1인당 1일 생활 폐기물이 1kg이라는 주장에 대해서 5% 유의 수준에서 가설 검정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보기를 보면 검정 통계량 값을 구한 다음에 귀무 가설을 채택할지 기각할지 판단하면 되는 문제예요. 우선 지금 같은 데이터의 경우엔 정규분포를 이루고 있는데 평균이 1이고 표준 편차가 0.5kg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분포를 따르고 있는 모양새겠죠. 이거를 표준 정규분포를 따르는 Z라는 값으로 환산을 해서 검정 통계량을 구하면 됩니다. Z는 확대를 할게요. Z는 루트 n분의 시그마 분의 x 마이너스 뮤이고 n은 앞서서 25명이라고 했고 표준 편차는 0.5 분의 아까 x값은 1.3이 관찰되었죠. 그리고 평균은 1. 그래서 이 식을 계산하면 3이 나옵니다. 주어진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Z는 3일 때에 P값을 찾아보면은 P값은 0.0013입니다. 표준 정규 분포에 이렇게 그래프가 있다고 하면은 여기가 0이고 한 이 정도가 0.0013이 되겠죠. 지금 저희는 유의 수준이 5%일 때니까 양측 검정으로 이만큼이 0.025 정도의 값을 차지합니다. 보면 P값이 유의수준보다 작기 때문에 귀무가설을 기각하게 되죠. 그래서 답은 Z는 3, 그리고 귀무가설은 기각 4번이 됩니다. 해석을 하자면 귀무가설을 기각한다는 거니까 결국은 제주시의 1인당 1일 생활폐기 물량은 1kg이라고 할 수 없다가 됩니다. 23번. 다음 중 이상값을 찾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이상치와 노이즈는 다릅니다. 노이즈는 측정된 변수에 무작위의 오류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죠. 24번. 다음 중 시공간 데이터가 아닌 것은? 시공간 데이터는 공간적 정보에 이력 정보같이 시간의 흐름이 결합된 다차원 데이터를 말합니다. 패널 데이터는 여러 개체들을 복수의 시간에 걸쳐서 추적한 데이터이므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25번. 다음 중 주성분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주성분 분석, PCA라고도 하죠. 주성분 분석은 고차원의 데이터를 저차원으로 축소시키는 기법입니다. 직교 변환 등 수학적인 개념을 이용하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면이 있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26번. 상관관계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첫 번째, 마이너스 1부터 1이다. 맞죠? 상관계수의 범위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의 값을 갖습니다. 두 번째, 0에 가까우면 상관성이 낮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1에 가까울수록 양의 상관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고 마이너스 1에 가까울수록 음의 상관성이 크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 상관계수는 결정계수의 제곱이다. 단순회귀 분석에서 상관계수의 제곱이 결정계수와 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3번입니다. 27번. 평균이 150, 표준편차가 4인 실험용 G 분포 X에 대해서 다음 아래와 같이 변환하였다. Y는 어떤 분포를 따르는가? 어떤 분포인지 명시가 안 되어 있는데 정규 분포입니다.
실험용 쥐의 관측치가 평균이 150, 표준 편차가 4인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는 상황이죠. 이때 여기서 관측값을 빼고 이거를 표준 편차로 나누었으니까 결국은 이 y값은 평균이 0, 표준 편차가 즉 분산이 1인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네요. 28번. 박스 plot에서 3Q보다 작은 것은? 보통 저희가 3분위수를 편하게 3Q라고 말합니다. Box plot은 이렇게 박스 모양이 있으면 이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죠. 이때 이 box plot의 경계가 여기가 3Q, 여기가 1사분위수인 1Q입니다. 중앙값은 항상 상자 그림 안에 위치하기 때문에 3분위수보다 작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2번입니다. 29번. A에서 다음 주어진 점들까지 맨해튼 거리를 구할 때 두 번째로 먼 곳까지의 거리는? 맨해튼 거리는 L1 norm과 같습니다. L1 norm은 각 요소의 차이에 대한 절대값의 합이죠. A로부터 B, C, D 각각의 거리를 구하면 B까지는 1, C까지는 2, D까지는 3이 나옵니다. 따라서 두 번째로 먼 곳까지의 거리는 2가 됩니다. 30번. 다음은 확률에 대한 성질들을 설명한 것이다. 잘못된 것은? 우선 정답은 3번이에요. 왜냐면 A와 B가 서로 독립이라고 했을 때 B가 주어진 상태에서 A가 일어날 확률, 즉 P A bar B는 PB분의 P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고, 이때 A와 B가 서로 독립이라고 했으므로 PAB는 결국 PA 곱하기 PB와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 두 개는 약분되니까 결론적으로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은 PA와 같게 되는 거죠. 답은 3번입니다.
31번. 분포 x에 대해서 표준 편차를 시그마라고 할 때 y는 2x 플러스 1의 표준 편차는 얼마인가? 저희가 분산에 대한 식을 알고 있죠? var ax 플러스 b, x라는 변수가 있을 때, x라는 random variable이 있을 때 여기에 상수를 곱하고 상수를 더해주면은 얘는 a제곱 var x와 같습니다. 이때 x의 표준 편차를 시그마라고 했으니까 결국 var x는 시그마 제곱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var y는 a의 제곱, 2의 제곱이 4 곱하기 시그마 제곱이고 이때 y의 표준 편차는 4시그마 제곱의 루트를 씌운 것과 같으므로 정답은 2시그마가 됩니다. 33번. 자료의 분포가 오른쪽으로 긴 꼬리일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자료의 분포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긴 꼬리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왜도가 0보다 크고 그리고 최빈값, 중앙값, 평균 이 순서대로 위치하는 특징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입니다. 여기서 빈도수가 아니고 최빈값이라고 나와야 올바르죠? 34번. 다음 중 포아송 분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3번입니다. 왜냐하면 이항 분포에서 실행횟수인 n이 30보다 클 때 이때 이 n이 점점 커지고 반대로 확률인 p는 점점 0에 가까워져서 람다는 np라고 할 때 이때 포아송 람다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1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고 0에 가까워져야 하는 거니까 정답은 3번입니다. 35번. A와 지지도가 있으면 B와도 지지도가 있다의 개념을 기반으로 알고리즘 하는 것은? 이건 결국 연관 분석이죠. 연관 분석에 사용되는 알고리즘은 아프리오리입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죠.
36번. 다음 중 빅데이터 탐색 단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첫 번째, 빅데이터의 전체 분포를 검토하는 과정이다. 맞는 말이죠. 두 번째, 데이터 분석 모형을 평가한다. 데이터 탐색 단계는 모델을 만들기 전에 수행하므로 분석 모형을 평가한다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보기를 보면 데이터 탐색 시에 잠재적 문제를 발견하고 패턴을 찾는 과정이다. 모두 맞는 말이죠. 37번. 표준화와 점수 분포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첫 번째, 표준화는 각 요소에서 평균을 뺀 값에 분산을 나눈다. 아니죠. 표준 편차를 나눠야 되죠. 두 번째, 표준화한 데이터의 최대값은 1이다. 이거는 전혀 알 수가 없죠. 최대값이 얼마일지는. 그래서 정답이 아니고, 세 번째, 표준화한 데이터의 표준 편차는 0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평균이 0이고 표준 편차는 1이죠. 네 번째, 정규분포를 표준화하면 표준 정규분포가 된다. 이거는 맞는 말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38번. 소수의 극단값에 영향을 받지 않아 변동성 척도로서 적절한 것은? 정답은 4분위 범위죠. 4분위 범위는 자료들을 크기 순으로 쭉 나열한 다음에 4분의 1 지점에 위치한 데이터를 1 4분위수, 그리고 4분의 2 지점에 위치한 거를 2 4분위수, 중위수, 그리고 4분의 3 지점에 위치한 데이터를 3 4분위수 라고 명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상치가 얼마나 극단값에 있던지 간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39번. 다음 중 초기화 분포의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초기화 분포는 비복원 추출을 특징으로 하죠. 비복원 추출이란 예를 들어서 어떤 주머니 안에서 공이 7개가 있고 제가 이 중에 하나를 뽑아낸다고 할 때 제가 이 공을 첫 번째로 뽑았으면은 두 번째로 뽑힐 후보군들은 이렇게 6개가 남게 되죠. 결국 앞에 시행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시행이 독립적이라는 말은 옳지 않습니다. 정답은 3번이네요.
40번. 다음과 같은 열이 4개인 box plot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우선 정답은 2번이에요. 왜냐하면 x3의 평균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볼 때 x3의 최소값이 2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명확하게도 정답은 2번입니다. 나머지 보기들을 보면 x2의 분산은 x1보다 작다. x2의 box plot이 x1에 비해서 훨씬 짧죠? 그렇기 때문에 분산이 더 작을 거라고 추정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x1의 1사분위수는 15에 가깝다. Box plot을 그릴 때 이 박스 선을 이루는 것들이 밑에가 1Q, 위에가 3Q입니다. 지금 밑에 1Q인 이 선이 15와 가깝기 때문에 맞는 말이죠. 그리고 네 번째, x2의 이상값이 존재한다. Box plot을 그리면 이상값은 이렇게 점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4번도 맞는 말이죠.